오늘 룻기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룻기 1장 1절 말씀부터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사사 시대에 그 땅에 기근이 든 일이 있었다. 그때 유다 베들레헴 태생의 한 남자가 모압 지방으로 가서 임시로 살려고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길을 떠났다. 룻기의 배경은 사사시대입니다. 사사시대를 잘 보여주는 것이 바로 1장 1절입니다. 사사시대에는 하나님이 약속으로 주신 땅에 살다가도 기근이 들면 그 땅을 떠나는 것이 자연스러운 시대였습니다. 하나님 말씀보다, 하나님 약속의 땅보다 내 상황이 늘 중요했던 시대가 바로 사사시대입니다. 신앙이 너무 가볍습니다. 여기에 붙였다, 저기에 붙였다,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었던 것이 바로 사사시대였습니다. 얼마나 영적으로 어두운 시대였는지를 룻기가 잘 보여주고, 그 결과는 자기 스스로 잘 살아보겠다고 하나님의 땅을 떠났지만 결국 남편이 죽고 두 아들이 죽는 것으로 이 룻기는 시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나 사는 삶의 상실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을 떠나는 인생의 어려움을 우리에게 아주 극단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사시대가 이러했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나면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잘 살 줄 알았는데 점점 삶이 어려워지고 어떻게 풀지 모르는 상황까지 가게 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떠나 사는 인생, 사사시대고 그리고 우리의 신앙일 수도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이제 남편이 죽고 두 아들이 죽은 나오미가 1장 6절에 보시면 다시 고향으로 돌아가기로 결단하면서 이 룻기는 출발하게 됩니다. 1장 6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모압 지방에서 사는 동안에 나오미는 주님께서 백성을 돌보셔서 고향에 풍년이 들게 하셨다는 말을 듣고 두 며느리와 함께 모압 지방을 떠날 채비를 차렸다. 아멘. 나오미가 삶의 방향을 전환합니다. 여태껏 하나님의 땅을 자기의 상황에 맞춰 떠났던 한 인생이 이제 그 방향을 하나님께로 돌리는 그 순간부터 회복과 은혜가 출발합니다. 이것이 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돌이키는 것, 방향 전환.
히브리어로 보면 슈브라는 단어가 구약에는 참 많이 쓰입니다. 하나님이 끊임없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슈브, 돌아오라, 돌아오라 말씀하시거든요. 성경의 중요한 주제가 바로 이 돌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를 하나님께로 돌아가게 하기 위해 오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오늘 나오미의 인생은, 그리고 룻기는 어떻게 나오미와 룻의 인생에 회복이 일어났는가, 그 출발점에는 돌아가는 것이 있었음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모압 지방에 살던 이 나오미가 오늘 성경의 표현을 보시면 들었습니다. 어떤 소식을 들었습니까? 저 고향 땅 베들레헴에 하나님이 다시 그 기근을 끝내시고 풍족하게 하셨다는 이야기를 나오미가 들었습니다. 저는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나오미가 그냥 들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듣게 하셨구나라고 묵상이 되더라고요. 남편을 잃고 두 아들을 잃고 아무 소망이 없는 그 인생에 들려오는 소식, 하나님, 내가 믿는 그 하나님, 기근을 끝내시고 풍족하게 하실 그 하나님의 소식이 들려왔고, 아 그래 돌아가자 라는 마음을 품게 되었습니다. 나오미는 모압 땅을 떠나서 하나님께로 갔습니다. 우리는 떠나야 할 곳은 분명하게 떠나고 돌아가야 할 곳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은혜의 시작인데, 그 은혜가 시작되기 위해서 바로 주님에 대한 들음이 있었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신앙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들어야, 하나님에 대해서 그 소문에 대해서 들어야 떠날 수 있는 결단이 생기고 돌아갈 수 있는 의지가 우리 안에 생깁니다. 월요일부터 저는 오늘까지 동수원교회에서 진행되고 있었던 컨퍼런스에 참여했습니다. 세미나라서 여러 목사님들을 모셔서 강의를 주로 듣는 것입니다. 오랜만에 공부를 하려고 했더니 참 어렵더라고요. 자리에 앉아가지고 계속 1시간씩, 2시간씩 강의 듣고 밥 먹고 강의 듣고 이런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아, 설교는 짧게 해야겠구나라는 생각도 <laughs> 많이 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왔다 갔다 했기 때문에 아침에 9시까지 가기 위해서 새벽 예배를 마치고 일찍 갔다가 또 끝나면 일찍 내려와서 1시간 반씩 왔다 갔다 3시간이 걸리는 시간, 피곤하기도 피곤하고 그런 여러 가지 불편한 점도 있었지만 너무 좋더라고요. 말씀의 은혜가 많이 있었습니다. 오늘 딱 이 말씀, 아, 내가 떠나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말씀 가운데 알겠더라고요.
그리고 내가 돌아가야 할 곳이 어디인지를 또한 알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나오면 그런 유익이 있습니다. 이 말씀의 자리에 나오시기를 사모하시며 나오실 때마다 하나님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 이것은 떠나야 된다. 그리고 여기로 돌아와야 된다. 그게 들려야 우리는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예배의 자리, 말씀의 자리, 개인적으로 말씀 펴는 시간들이 우리의 신앙에 너무나도 중요한 것입니다. 바라기는 날마다 주님 말씀을 들으셔서 그 말씀을 기준으로 떠나야 할 곳이 무엇인지를 늘 깨닫고 돌아가야 할 곳이 어디인지를 늘 알 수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오미는 그렇게 결단을 했습니다. 나오미는 원래 이스라엘 사람이었으니까요. 그런데 나오미의 며느리인 룻이 나오미를 따라가기로 합니다. 왜 따라갔을까요? 룻은 이방 여인이어서 이스라엘로 돌아가면 무시를 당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방 사람들에 대한 아주 배타성이 강했기 때문에 가면 무시당할 것이 뻔하고 가면 이 시어머니가 돌아가실 때까지 봉양해야 합니다. 실제로 룻이 나가서 이삭 죽기를 해서 먹여 살리거든요. 시어머니는 아무것도 안 해요. 가면 평생 동안 시어머니를 모시고 살아야 하고 무시당해야 할 것을 알면서도 이 룻은 나오미와 함께 베들레헴으로 돌아갑니다. 15절부터 17절이 룻의 마음이 여기에 나오는데요. 15절을 보시면 나오미는 따라오지 말라고 합니다. 15절에 보시면 그러자 나오미가 다시 타일렀다. 보아라, 네 동서는 저의 겨레와 신에게로 돌아갔다. 너도 네 동서의 뒤를 따라 돌아가거라. 우리 16, 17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자 룻이 대답하였다. 나더러 어머님 곁을 떠나라거나 어머님을 뒤따르지 말고 돌아가라고는 강요하지 마십시오. 어머님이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님이 머무르시는 곳에 나도 머무르겠습니다. 어머니의 겨레가 내 겨레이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내 하나님입니다. 어머님이 숨을 거두시는 곳에서 나도 죽고 그곳에 나도 묻히겠습니다. 죽음이 어머님과 나를 떼어놓기 전에 내가 어머님을 떠난다면 주님께서 나에게 벌을 내리시고 또 더 내리신다 하여도 달게 받겠습니다. 참으로 감격스러운 장면입니다. 어머니를 내가 끝까지 모시겠습니다. 그리고 이 이방 여인인 룻의 입술에 하나님이 담겨져 있습니다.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어머님을 떠난다면 주님께서 나에게 벌을 주실 것입니다. 룻은 어떻게 하나님을 알게 되었을까요? 당연히 나오미를 통해서 알게 되었을 것입니다. 이방 여인이었으니까요.
이것으로 보아 나오미는 며느리인 룻에게 악독한 시어머니는 결코 아니었을 것입니다. 본이 되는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믿는 하나님을 옆에서 보면서 나도 저 하나님 믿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졌을 것입니다. 심지어 남편이 죽고 두 아들이 죽는 그것을 보면서까지도 따라가려고 하는 무엇인가 그 나오미의 신앙이 영향력을 미쳤기 때문에 그 가족까지 하나님을 알게 되는 모습을, 이 나오미의 영성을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왜 남편과 아들은 죽었는데 나오미를 남기셨을까? 저는 그의 그 믿음과 신앙을 하나님 보셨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가정 안에서의 신앙의 모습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이번 세미나에서 여러 주제로 강의를 듣는 중에 교회 교육에 대한 강의가 있었습니다. 강사분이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한국 교회 다음 세대가 없다고 하는데 하도 그런 얘기가 많이 나오니까 CBS에서 조사를 했대요. 자녀에게 가장 많은 신앙적 영향을 주는 존재가 누구인가? 압도적으로 1위가 어머니였습니다. 46%가 어머니. 목회자와 친구는 10% 정도밖에 안 되고요. 교회 학교 교사는 5%도 안 됐습니다. 무려 46%가 어머니로부터 가장 큰 신앙의 영향을 받는다라고 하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부모의 신앙의 모습이다라고 강조를 하시더라고요. 오늘 성경에도 그대로 나옵니다. 이 나오미가 그 하나님 앞에 온전히 살았기 때문에 룻이 하나님을 알 수 있었고 그 룻을 통해 다윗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게 되는 일을 우리는 보면서 가정 안에서의 우리의 신앙, 내가 어떻게 신앙을 지키며 살아갈 것인지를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나오미와 룻이 고향으로 돌아왔습니다. 동네 사람들에게는 구경거리가 되었죠. 19절부터 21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 두 사람은 길을 떠나서 베들레헴에 이르렀다. 그들이 베들레헴에 이르니 온 마을이 떠들썩하였다. 아낙네들이 이게 정말 나오미인가 하고 말하였다. 나오미가 그들에게 대답하였다. 나를 나오미라고 부르지들 마십시오. 전능하신 분께서 나를 몹시도 괴롭게 하셨으니 이제는 나를 마라라고 부르십시오. 나는 가득 찬 채로 이곳을 떠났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나를 텅 비어서 돌아오게 하셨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치시고 전능하신 분께서 나를 불행하게 하셨는데 이제 나를 나오미라고 부를 까닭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사람들이 나오미를 보고 놀랄 만큼 그의 행색이나 몰골이 아마 많이 좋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나오미의 이름 뜻은 기쁨이라는 뜻입니다. 나오미 스스로도 지금 21절에 보면 가득 찬 채로 이걸 떠났습니다라고 나와요. 아마도 나오미의 남편과 나오미의 집안은 수완이 좀 좋았던 것 같아요. 가득 차 있지만 기근이 오자마자 모압을 향해 갈 수 있는 결단력, 그런 마음을 가지고 떠났지만 하나님이 텅 비게 하셨어요. 자기 나름대로는 아, 여기 있는 것보다 모압에 가면 우리가 더 잘 살 수 있겠다, 그런 수완을 가지고 떠났지만 하나님이 그 나오미 그 기쁨을 텅 비게 하셔서 마라 괴로움으로 만드셨습니다. 그런데 참 놀라운 것은 그렇게 텅 비어서 다시 주님께로 돌아왔을 때 주님께서 주님의 방법으로 그 인생을 다시 나오미를 회복해 가세요. 자기가 자기 인생을 채우려고 했을 때는 텅 비게 돌아오게 하셨지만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인정하고 주님께 돌아왔을 때는 하나님이 그 인생을 채우시고 회복시키는 이야기를 우리 함께 이제 보게 됩니다. 이것이 참 오묘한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우리가 나오미가 돼보려고 우리의 기쁨을 쫓아서 인간적인 방법으로 나아갈 때 어쩌면 주님은 우리를 텅 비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두 손 들고 주님께 나올 때 주님은 우리를 다시 나오미로 우리를 채워주시는 이 하나님의 섭리를 경험하게 하십니다. 고향으로 돌아온 22절 보시면 이때부터 하나님 회복의 역사가 시작되는데요. 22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여 나오미는 모압 여인인 며느리 룻과 함께 모압 지방에서 돌아왔다. 그들이 베들레헴에 이르렀을 때는 보리를 거두기 시작할 무렵이었다. 돌아오는 그때가 바로 보리를 거두는 때에 딱 맞춰서 돌아오게 하셨습니다. 보리를 거두었기 때문에 보아스를 이제 만나게 되는, 하나님은 모든 것을 준비하고 계획하셔서 이들을 이 땅으로 이끌어 오신 것입니다. 이어지는 2장 3절에 보시면 이렇게 나오죠. 그리하여 룻은 밭으로 나가서 곡식 거둘 일꾼들을 따라다니며 이삭을 주었다. 그가 간 곳은 우연히도 엘리멜렉과 지방간인 보아스의 밭이었다. 라고 성경은 우연히도 라는 단어를 쓰고 있지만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그 밭으로 인도하신 것임을, 보아스를 통해서 나오미와 룻의 인생을 채워가실 하나님의 방법이 이제 이 보아스를 통해서 일어나게 됩니다. 보아스의 눈에 룻이 눈에 보입니다. 5절을 보시면 보아스가 일꾼들을 감독하는 젊은이에게 물었다. 저 젊은 여인은 네 집 아낙인가? 두 사람의 만남이 이제 이루어져 갑니다. 보아스가 룻에게 잘해줍니다. 그러자 룻은 나는 이방 여인인데 왜 당신이 나에게 잘해줍니까? 몸둘 바를 모르는데요. 그때 보아스가 룻에게 대답해주는 내용이 11절과 12절인데요. 우리 2장 11절 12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보아스가 룻에게 대답하였다. 남편을 잃은 뒤에 댁이 시어머니에게 어떻게 하였는지를 자세히 들어서 다 알고 있소. 댁은 친정 아버지와 어머니를 떠나고 태어난 땅을 떠나서 엊그제까지만 해도 알지 못하던 다른 백성에게로 오지 않았소. 댁이 한 일은 주님께서 갚아주실 것이요. 이제 댁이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날개 밑으로 보호를 받으러 왔으니 그분께서 댁에게 넉넉히 갚아주실 것이요. 룻은 누가 알아주기를 원하지 않고 자기의 생을 바쳐서 시어머니를 모시려고 결단했는데 이미 많은 사람들은 룻에 대해서 알고 있었습니다. 저는 이 보아스의 말을 들은 룻이 큰 위로를 받았을 것 같아요. 아무도 모를 줄 알았는데 내 결단을 알아주는 사람들이 있구나. 저는 이 보아스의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이 룻에게 말씀하셨다라고 봅니다. 룻아, 내가 알고 있다. 네가 어떻게 헌신했는지. 아무도 몰라줘도 그렇게 자기의 생을 바쳐가며 늙은 시어머니를 모시려고 하는 내가 너를 품어주겠다. 내가 너를 갚아주겠다라고 보아스의 입술을 통해 룻에게 격려와 칭찬을 해주고 계십니다. 때로 우리의 삶에 아무도 몰라주는 것 같은, 내 나름대로는 신앙 양심으로 살고 하나님 앞에 결단하며 살았는데 아무도 몰라주는 것 같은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알고 계십니다. 주님은 그것을 보고 계십니다. 아무도 몰라줘도 주님은 그것을 기억하고 계십니다. 갈라디아서 6장 9절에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아멘. 선을 행하되 우리는 낙심하는 존재가 아닙니다. 주님이 다 보고 계시고 주님의 방법으로 이루게 하실 것입니다. 이 당시 이스라엘은 이렇게 룻과 같이 나오미와 같이 남편을 잃은 여인의 경우 가장 가까운 친족이 그 여인을 아내로 삼아서 그 여인에게 자녀를 낳게 하고, 그러면 그 자녀가 죽은 사람의 아들로 이제 그 족보로 들어가서 끊어진 가계를 잇게 하는 것이 이스라엘의 문화였습니다. 나오미와 룻이 그 가계가 끊어지지 않으려면 길은 그거 하나예요. 가까운 친척과 다시 결혼해서 자녀를 낳아서 그 죽은 남편의 대를 잇게 하는 것. 보아스는 가장 가까운 친척은 아니었습니다. 룻이 마음에 들었지만 이 룻을 자기가 결혼을 하기에는 더 가까운 사람이 있었고, 그래서 내가 마음에 들었다고 해서, 내가 어느 정도 재력이 있다고 해서 바로 룻을 데리고 오는 것이 아니라 먼저 그 가까운 사람에게 묻습니다. 이제 그 내용이 쭉 나오는데요. 데리고 와서 이러이러하니 이 룻을 결혼해서 대를 잇게 해줘야 된다. 그랬더니 그 가까운 사람은 거절합니다. 대를 잇게 되면 내 재산까지 나중에 태어난 그 아들이 태어나면 이제 그쪽 집안에 재산이 가야 되는 여러 가지 복잡한 일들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거절하게 되고, 그래서 보아스가 그 모든 절차를 마친 후에 룻을 아내로 맞이하게 돼서 아들을 낳게 되는 것으로 이 룻기는 이제 끝나게 되는데요. 4장 13절을 보시면 그 과정을 거치고 나서 보아스와 룻이 결혼을 하고 아들을 낳는 것으로 이제 결론이 나게 됩니다. 13절부터 17절까지가 이제 결론이 되겠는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보아스는 룻을 아내로 맞이하였다. 그 여인이 자기 아내가 되자 그는 그 여인과 동침하였다. 주님께서 그 여인을 보살피시니 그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았다. 그러자 이웃 여인들이 나오미에게 말하였다. 주님께 찬양을 드립니다. 주님께서는 오늘 이 집에 자손을 주셔서 대가 끊어지지 않게 하셨습니다. 그의 이름이 이스라엘에서 늘 기리어지기를 바랍니다. 시어머니를 사랑하는 며느리, 아들 일곱보다도 더 나은 며느리가 아기를 낳아주었으니 그 아기가 그대에게 생기를 되찾아 줄 것이며 늙음하게 그대를 돌보아 줄 것입니다. 나오미가 그 아기를 받아 자기 품에 안고 어머니 노릇을 하였다. 이웃 여인들이 그 아기에게 이름을 지어주면서 나오미가 아들을 보았다 하고 환호하였다. 그들은 그 아기의 이름을 오벳이라고 하였다. 그가 바로 이새의 아버지요 다윗의 할아버지이다. 아멘. 아들을 낳았고 그 아들은 나오미의 품에 안겨주는 나오미의 아들로 사실은 이스라엘 족보상으로는 들어가야 맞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이어지는 결론을 보시면 성경에서는 이렇게 나오고 있죠. 쭉 18절부터 보시면 다음은 베레스의 계보이다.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암미나답을 낳고 암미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몬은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을 낳았다. 하나님은 사람들의 족보가 아니라 사람들의 족보상으로는 이 오벳은 죽은 엘리멜렉의 아들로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은 보아스의 계보로 오벳을 집어넣으십니다. 마태복음에서도 이 계보가 그대로 나옵니다. 하나님은 룻의 헌신과 보아스의 헌신을 사용하셔서 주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사사시대는 많은 영웅들이 있는 시대였습니다. 드보라라는 여선지자는 굉장한 믿음과 결단력을 가지고 철병거들을 막 물리치는 여인이었고, 기드온은 300용사를 가지고 미디안의 엄청난 대군을 이기는 일들도 사사시대에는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러한 영웅들을 사용하셔서 예수님의 족보를 이어가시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이 룻이라는 여인, 이방 여인, 할 수 있는 것은 이삭을 주울 수밖에 없는 연약한 이 여인을 통해서 예수님의 족보가 이어져 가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저는 지난 주일 설교를 준비하며 나누었던 우리의 신앙은 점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선으로 이루어져야 간다라는 것이 마음이 많이 남았었거든요. 하나님은 그렇게 일하시더라고요. 어떠한 사건들이, 큰 사건들을 통해서 하나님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평생토록 우리 일상 속에서 지속되는 선과 같은 우리의 신앙을 통해서 하나님은 일하시더라고요. 나오미가 남편이 죽고 아들들이 죽었을 때 거기서 그냥 포기해버렸더라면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그러나 그 나오미는 끝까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이어갔습니다. 룻이 이 시어머니를 봉양하는 일을 포기해버렸다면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그러나 끝까지 시어머니를 봉양하고자 할 수 있는 일을 했습니다. 보아스가 이방 여인과 결혼한다. 아마 사람들이 손가락질했을 거예요. 왜 너는 이방 여인과 결혼하냐? 그런 것들 때문에 내 눈에 보이는 그 연약한 사람을 품어주는 것을 포기했더라면 어떤 일이 일어날 수 있었을까요? 주님께서는 대단하고 큰 일이 아니라 지금 살게 하시는 그곳, 그 자리에서 할 수 있는 일을 하는 사람들을 통해 주님의 일을 이루어 가시더라고요. 룻은 시어머니를 봉양하며 이삭을 줍는 일로, 보아스는 할 수 있는 그 이방 여인을 책임지는 일로, 자기 재산을 띄워주더라도 내 아들로 드릴 수 없더라도 그렇게 하는 그 일로 주님께서는 다윗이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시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게 하시는 것을 룻기를 통해서 함께 볼 수 있었습니다. 사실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일도 이 룻과 보아스와 같이 세상 사람들에게는 기억조차 안 될 일이었습니다. 로마의 압제 아래 십자가에서 죽은 사람은 무수히 많았습니다. 로마가 지배한 땅도 너무나 넓었습니다. 특별히 이스라엘은 사람들이 취급하지도 않는 변두리의 땅이었습니다. 세상적인 역사로 보면 예수의 십자가에서의 죽으심은 아무도 기억하지 못할, 이 과부인 룻과 같고 보아스와 같고 사람들은 별로 기억하지 못할 이야기였지만 예수님이 생명을 살리고 하나님께 순종하시기 위해서 죽기까지 자기를 내려놓으셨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를 통해 놀라운 복음의 역사를 이 땅에 이루어 가셨습니다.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소박하고 작은 일이라도 우리가 순종하는 마음으로, 아무도 몰라줘도 헌신하는 마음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최선을 다하여 우리의 길을 하루하루 믿음으로 신앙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은 그걸 통해서 일하시겠다고 오늘 우리에게 이 룻기를 통해 말씀해 주십니다. 이 시대는 사사기와 같이 참 어두운 시대이잖아요. 저는 아침마다 원래 뉴스를 챙겨 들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는 뉴스를 듣기가 싫어지더라고요. 늘 비슷한 정치적인 정쟁과 뉴스를 듣는 것만으로도 뭔가 마음이 무거워져 버리는 이러한 시대. 과연 이 시대 가운데 뭘 할 수 있을까? 우리가 무엇을 감당할 수 있을까? 교회는 점점 오히려 위축되어가는 시대 가운데 사사기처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중심이 되지 못하고 다 자기 마음대로 사는 이 시대 가운데 우리가 뭘 할 수 있을까 답답하는 느낌을 가질 수 있는 이 시대에 오늘 설교 제목처럼 하나님의 방법은 이 룻기에 있는 방법으로 사사시대를 마무리하시고 하나님은 사무엘상을 준비하시거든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그것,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의 자녀들에게 신앙을 전수하는 것, 우리가 섬기는 그 누군가에게 우리의 사랑으로 예수님을 나타내어 보이는 것, 때로는 견뎌내는 것, 때로는 내가 섬길 수 있는 그를 내가 할 수 있는 것으로 최선을 다 섬기는 그걸 통해서 주님은 오늘 이 사사시대와 같은 영적인 어두움을 바꾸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 가시기 원하십니다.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교회와 우리의 일상이 이 하나님의 도구가 되고 하나님의 방법이 될 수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